고금소총과 야담.
아버지의 혼이 들어간 아이. 영광읍리에 이생이 있었는데 지방의 향청에서 잡일을 맡아보던 직책이었습니다. 그 아들이 막 말을 할 무렵 천연두를 앓아 위독했습니다. 하루는 아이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 앉더니 이생의 이름을 부르며 말했습니다. 아무개야, 이리 오너라. 아무개야, 이리 오너라. 이생이 이상하게 여기면서도 대답하니 아이가 말했습니다. 너는 아이를 업고 가리키는 대로 가야 한다. 이생이 말했습니다. 홍역은 바람을 쐬어서는 안 되는데 내가 어디로 간단 말이냐. 아이가 크게 통곡하면서 종기 부분을 손톱으로 긁어대니 이생은 탈이 날까 두려워 아이를 업었습니다. 아이가 관가 쪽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리로 가자. 이생이 말을 듣지 않으니 아이가 또 통곡했습니다. 이생이 부득이 관아로 갔습니다. 아이가 관아 안으로 들어가려 하자 이생이 저지하고 문지기도 막았습니다. 아이는 발을 구르며 크게 울부짖었는데 그 소리가 안채까지 들렸습니다. 태수가 무슨 일인지 묻자 문지기가 실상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태수는 드러나 보자며 아이를 들어오게 했습니다. 이생이 아이를 업고 대청 앞에 이르자 아이는 갑자기 뛰어내려 성큼성큼 태수의 윗자리로 올라가 홀로 당당히 안석에 기대앉아서는 놓여온 듯 태수의 아명을 부르며 말했습니다. 너는 어찌 이리도 무례하냐. 내가 너의 아버지다. 내가 임종 때부터 말을 못해 집안일을 다 부탁하지도 못했으니 저승에서도 남은 한을 억누르기 어려웠다. 이승에서는 얼굴을 대면할 길도 없었으나 근래 엮기가 되어 읍내 이생의 집에 머물면서 다행히도 친밀해져 이렇게 기구이 너와 만나게 되었다. 이제 혼을 놓아주어 영원히 이승을 떠나려 한다. 태수는 혼란스러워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반신반의했습니다. 아이가 말했습니다. 만일 내 말이 믿기지 않거든 우리 집안의 은밀한 일들을 이야기해 진위를 따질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러고는 문벌과 자손과 논밭, 집들에 대해 조목조목 다 설명하니 과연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었습니다. 태수가 용서를 빌었습니다. 아이가 말했습니다. 내 누이가 살림살이가 어려워 의지할 데도 없이 고생하며 살고 있다. 그 아이 팔자가 기구한 고로 내가 언제나 모처에 북악전 열묘를 주어 시집갈 미천으로 삼게 하려 했다. 그런데 내가 병으로 갑자기 위태로워지는 바람에 뜻은 있었지만 마무리를 못했다. 내 누이의 가난이 뼈에 사무쳤으니 더욱 불쌍하다. 내 집은 부자이고 벼슬도 이어지니 창고가 풍성하구나.
그런데도 처자를 살찌우는 데만 급급하여 남매의 지극한 정을 생각해주지 않으니 그것이 나로 하여금 한을 돋우고 수심을 품게 한다. 내 특별히 와서 너에게 경고하노라. 태수가 울며 말했습니다. 소자의 불초함으로 저승길에 근심을 끼쳐드렸습니다. 이제 이전의 허물을 꼭 고치고 누이에게 재산을 속히 나눠주겠습니다. 아이가 말했습니다. 이생의 집도 곡식이 다 떨어져 재수를 마련하지 못하고 굶주림이 매우 심하니 내가 도와주거라. 아이는 말을 마치고 고꾸라졌는데 주위에서 급히 구명하니 한참 뒤에 소생했습니다. 아이는 엉엉 울기만 할 뿐 조금 전의 일을 하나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태수는 아이를 가마에 실어 이생의 집으로 보내주고 쌀과 돈도 후하게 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의 병이 홀연 나았답니다. 과장을 뒤흔드는 수재. 이일제공은 당시 이름난 선비였습니다. 변려문에 뛰어나 그 안목은 당시 누구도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과장에 들어가 동료를 잃고 낭패를 당해 과제 거는 현판 아래에서 서성이고 있다가 큰 우산 대여섯 개가 모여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등잔과 장막이 정갈하고 아름다웠으며 진귀하고 오묘한 맛의 음식이 주방에 가득했습니다. 이공이 장막을 걷고 들어가 보니 한 소년 수재가 안석에 기대 푹신한 융단 방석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서생 십수명은 각기 답안지를 가지고 그 옆에 둘러앉아서 수재가 말해주는 것을 들으며 빠르게 베끼고 있었습니다. 수재는 이리저리 응답해주는데 어떤 어려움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이공이 옆에서 몰래 따져보니 자구의 배치와 순서가 규칙에 꼭 맞았고 대구도 정교하고 치밀하니 하나하나가 다 경책이 되었습니다. 이공이 놀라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 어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의 성명을 물으니 수재는 껄껄 웃을 따름이었습니다. 시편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수재가 하인에게 시권 하나를 바치게 했습니다. 하인이 한참 뒤에 복명했습니다. 시권이 낙방했습니다. 수재가 또 시권 하나를 주며 말했습니다. 일단 이어서 또 바쳐보아라. 하인이 또 낙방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수재가 또 다른 시권 한 장을 바치게 했습니다. 이렇게 대여섯 차례 단지를 만났지만 해는 아직 기울지 않았습니다. 수재가 일어나며 크게 웃고 말했습니다. 잘된 시권 여러 편이 한 번도 뽑히지 않은 것은 하늘의 뜻이다. 더 이상 바쳐서 뭐하겠나. 그러고는 장우산을 접고 나갔습니다. 이공이 시중드는 사람에게 물어보아 그가 북헌 김공임을 알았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아내. 병자호란 때 어느 송도 상인의 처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상인은 처를 잃고 울부짖다가 실성했습니다. 그는 은을 다 모아 심양으로 들어갔습니다. 처는 마장군의 첩이 되어 있었습니다. 상인은 은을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이 모여 사는 곳으로 가 처에 대해 자세히 캐물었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 이렇게 답해 주었습니다. 당신 처는 마장군의 지극한 사랑을 받고 있어서 노비의 신분을 풀어주어 양민이 되어서 돌아갈 가망이 전혀 없소이다. 당신은 잘못하면 개죽음 당하니 어서 돌아가시오. 상인은 그래도 처를 잊지 못하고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자 했습니다. 이웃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녀는 깊은 곳에 들어가 있어 나오지 못하니 그녀를 구하는 일은 몹시 어렵소. 다만 마장군이 매번 자정 무렵에 솟아나는 물을 마시는데 그녀만을 믿기에 한밤중에 반드시 그녀에게 물을 떠오라 하죠. 그 정원에 잠복해 있으면 혹 볼 수 있을지 모르겠소. 그러나 너무 위험한 방법이라오. 상인은 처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이기지 못해 밤에 정원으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과연 한밤중이 되니 처가 나타났습니다. 상인은 나가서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바로 들어가더니 조금 뒤에 다시 나와 작은 보따리를 주며 말했습니다. 제가 비록 속절없이 오랑캐에게 정절을 잃었지만 한끈 마음만은 남아있죠. 당신이 제가 그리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마음으로까지 소홀히 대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몸을 빼낼 길은 전혀 없고 또 만일 돌아간다 하면 반드시 화가 미칠 것입니다. 당신은 부디 이걸 가지고 돌아가셔서 저보다 더 좋은 사람을 첩으로 얻어 천번 만번 몸조심하세요. 돌아가기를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추격을 당할까 걱정이에요. 빨리 시골집에 숨어 사흘간 먹을 양의 밥을 지어 갖고 떠나세요. 그러고는 손으로 건너편 산꼭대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산꼭대기에 석굴이 있어요. 그곳에 사흘간 숨어 있다가 출발하세요. 그러면 화를 면할 수 있을 거예요. 상인은 그 말대로 급히 밥을 지어 석굴 안으로 들어가 숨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처는 서로 헤어졌던 그곳에서 스스로 목을 맸습니다. 마장군은 조선인이 온 것에 크게 놀라 병졸들을 풀어 수색하다가 사흘 만에 중단했습니다. 상인은 그제야 탈출해 돌아왔다 합니다.
꿈에 나타난 무덤 주인. 감사 이태현은 목운의 아들인 제학 이종학의 후예입니다. 젊었을 적 이공의 꿈에 한 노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나는 너의 선조 목운이니라. 사랑하는 내 아들 종학의 묘가 있는 곳을 요즘 자손들이 잊어버려 나무꾼과 목동을 막아주지도 못하니 심히 마음이 아프다. 종학의 후예로서 내가 그 묘를 찾아다오. 이공이 꿈속에서 두 손을 맞잡고 공손히 절하며 공경을 표하고 말했습니다. 묘를 찾고자 하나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노인이 말했습니다. 내 글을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니라. 이공은 놀라 깨어났는데 멍하여 그 말뜻을 알 수 없었습니다. 목운의 여러 문집을 살펴봤지만 참고할 만한 대목이 없었습니다. 이공은 영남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목운에 흩어져서 전해지지 않은 문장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한 선비가 말해주었습니다. 영남 모 읍사람 집에 죽은 사람이 생전에 지어놓은 글이 약간 있죠. 그렇지만 그것을 구해볼 길이 없었습니다. 마침 이공이 공산 현감이 되어 내려가자 사람을 보내 그 유문을 구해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 이종학의 무덤 앞에 세우는 표돌에 황해도 금천 모리에 있다는 구절이 있어 비로소 그 꿈이 허황되지 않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공은 조정으로 돌아왔으나 옥당에서 한 말 때문에 파직되었습니다. 한가한 틈에 토산으로 가서 지역 안 민가 마을들을 돌아다녔지만 막연해서 끝이 안 보였습니다. 저녁에 한 촌가에 묵으며 촌가 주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 근처에 홍예 재상의 무덤이라 전해지는 오래된 무덤의 흔적이 있어. 주인이 대답했습니다. 저희 집 뒤편 산기슭에 오래된 무덤이 있기는 했지요. 이공이 거기 계속 머물며 촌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무덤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과연 무덤에 표석이 있었고 그 뒷면에 묘에서 지내는 제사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경작하던 밭에 대한 기록이 많았는데 촌 사람들이 그것을 뽑아 묻어버리고 묘전을 자기네 땅으로 삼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그곳에 가서 땅을 파보니 묘석은 묘 앞 한 길 정도 아래 논 속에 파묻혀 있었고 글자 획도 읽을 수 있을 만큼 선명했습니다. 그 뒤로 묘지기를 두고 묘를 지키게 하며 제사도 지내게 했습니다. 홍초와 스님. 홍초는 아산 대동촌 사람입니다. 일찍이 금강산으로 유람을 갔는데 외금강에서 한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은 혼자서 매우 빨리 걸었는데 가는 곳을 물어보니 사는 곳이 아주 멀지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홍초가 따라가려 하자 스님이 말했습니다. 다리 힘이 세지 않으면 거기까지 못 가지. 홍초가 굳이 청하니 스님은 아래 위를 한참 살펴보다가 말했습니다. 갈 수는 있겠군. 그래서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궁벽한 길을 오르내리며 몇 리나 갔는지 몰랐습니다. 높은 산마루가 나타나더니 모래 봉우리 아래에 이르렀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이 모래는 매우 고와 조금이라도 늦게 발을 옮기면 무릎까지 모래 속으로 빠지네. 나처럼 걸음 옮기는 법을 잘 배워 발걸음을 제게 옮기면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지. 홍초는 발걸음을 재촉해서 스님을 따라갔습니다. 꼭대기에 이르니 길이 산허리를 두르고 있는 것이 보였고 다른 쪽으로 가니 길은 끊기고 아래로 절벽이 펼쳐졌습니다. 아찔하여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맞은편과는 한 길 정도 떨어져 있는데 스님은 무난히 뛰어넘었지만 홍초는 따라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스님이 그 가운데까지 자기 몸을 눕혀주며 홍초에게 자기 가슴으로 뛰어들라 했습니다. 그 말대로 그가 몸을 날리니 스님이 안아주었습니다. 그 뒤로 차츰 나아가며 험한 길을 돌고 돌아 한 곳에 도달했는데 그곳은 별세계였습니다. 경치가 빼어나고 논밭은 기름졌습니다. 집 수십 채의 사람들이 살았는데 모두 스님이었습니다. 넉넉한 집들이 이어져 있고 시냇물이 휘감고 돌아가는데 골짜기 가득 배꽃나무가 있고 집집마다 배가 가득했습니다. 사람들도 다 인품이 넉넉하고 충실하니 홍초가 바깥 손님인데도 잘 왔다며 그를 매우 귀하게 여기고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돌아가며 홍초를 초대해 대접해 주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홍초는 돌아가고 싶어 왔던 길을 찾아보았으나 이곳으로 올 수는 있어도 나갈 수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나갈 길이 있기는 하다네. 두 사람은 짚을 엮어 방석 두 개를 만들어 동구 밖으로 나갔습니다. 몇 리를 걸어가다 어느 고개를 넘으니 그 아래에 반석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반석은 깨끗하고 미끄러워 어디까지 내려가 있는지 끝자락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스님이 방석 하나를 홍초에게 주고 다른 하나는 자기가 가졌습니다. 각자 방석을 등에 붙이고 반석 위에 누웠습니다. 몸을 흔드니 조금씩 아래로 내려가 한참 뒤에야 다 내려가 땅에 닿았습니다. 눈앞에 봉우리 눈처럼 하얗게 빛나는 봉우리가 드높이 솟아 있었습니다. 봉우리 위에 둥근 바위가 있었고 그 위에 뿔같이 생긴 것이 마주서 있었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생원은 기이한 일을 구경하겠는가. 즉시 봉우리 꼭대기로 올라가 돌멩이 하나를 들고 뿔 같은 것을 두드렸습니다. 한참 지나니 뿔 같은 것은 점점 구부러져 꺾이더니 갑자기 쪼그라져 바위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시 다른 하나를 두드리니 아까처럼 구부러지고 쪼그라졌습니다. 홍초가 이게 무슨 물건이냐고 물으니 스님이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큰 고둥인데 속칭 군중에서 호령할 때 쓰던 나팔이라고도 하네. 평소에는 높은 산 꼭대기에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것으로 군대에서 부는 뿔피리를 만든다고 하네. 거기서부터 삼십여 리를 가니 강원도 고성이 나왔습니다. 스님이 말했습니다. 이 동네는 이화동이라고 부르는데 배꽃 필 무렵이면 온 동네 가득 꽃잎이 어지럽게 흩날려 눈 내리는 아침 같다네. 천년된 동삼. 허백당 성현이 옥당 벼슬을 할 때 말미를 얻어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돌아올 때는 한창 더운 여름날이라 시냇가 수풀이 우거져 있었는데 성현은 경치 좋은 곳에 이르러 말에서 내려 쉬었습니다. 문득 한 객이 당나귀를 타고 왔습니다. 한 소동이 채찍을 잡고 그 뒤를 따랐습니다. 객은 당나귀에서 내려 마찬가지로 수풀이 우거진 곳으로 와서 쉬었습니다. 성현이 그와 한참 이야기를 나누다가 배가 고픈 것 같아 먹을 것을 가져오게 하려 하니 객도 소동에게 명하여 버들 찬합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찬합을 연이 쪄서 익힌 어린아이가 들어있었습니다. 소동은 또 표주박을 바쳤는데 그 속에는 피 같은 술이 있었고 벌레와 구더기가 가득했습니다. 화초도 몇 가지 떠 있었습니다. 객은 아이의 사지를 찢어 들고서 맛있는 과일인 양 씹어 먹었습니다. 성현이 크게 놀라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음식인가요? 객이 대답했습니다. 영약이라오. 허백당은 눈살을 찌푸리고 흘겨볼 뿐 감히 그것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문득 객의 아이의 다리 하나를 성현에게 주며 먹으라고 권했습니다. 성현이 말했습니다. 이런 물건은 평소 먹질 못합니다. 객이 다시 표주박을 들어보이며 말했습니다. 그럼 이건 마실 수 있어. 성현은 아까처럼 사양했습니다. 객이 웃으며 그것을 마셨습니다. 화초도 다 건져서 잘게 씹어 먹었습니다. 먹다 남은 아이는 소동에게 주었습니다. 소동은 숲을 아래에 앉아서 그걸 먹었습니다. 소동이 앉아있는 곳이 좀 떨어져 있었기에 성현은 소변을 핑계 삼아 나가서 소동에게 물었습니다. 내 주인은 어떤 사람이고 어디 사시는가? 소동이 말했습니다. 모릅니다. 성현이 말했습니다. 종이 어떻게 주인이 누군 줄 모른단 말이냐. 저는 수백 년 동안 수행만 했지 주인이 누구신지 아직 모릅니다. 성현이 더욱 놀라 계속 물으니 소동이 말했습니다. 아마 순양 선생이 아닌가 합니다. 조금 전에 먹은 것은 무슨 물건이냐? 천년된 동삼입니다. 술 안에 든 불 이름은 무엇인가? 영지입니다. 성현은 놀라고 후회했습니다.
객 앞으로 나아가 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소관이 목매하여 대선이 강림하신 것을 모르고 예절이 소홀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서 인연을 받든 것이 우연은 아닐 것입니다. 동삼과 영지를 이제라도 맛볼 수 있겠나이까. 객이 웃으며 소동에게 물었습니다. 아까 물건이 아직 남아있는가? 소동이 말했습니다. 방금 다 먹었나이다. 성현은 심장이 찢어지는 듯 괴로워하고 한스러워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객이 일어나 읍을 하고 장차기를 떠나려 하니 소동이 어디로 갈지 물었습니다. 객이 말했습니다. 이제 달천으로 가자. 해는 이미 졌습니다. 소동은 당나귀의 허리를 단단히 매었습니다. 객의 당나귀가 이 야위고 작아 빠르게 달리지도 못했을 텐데 눈 돌릴 사이에 아득해졌습니다. 성현이 말을 달려 쫓아가 겨우 한 고개를 넘었는데 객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안악의 매를 맞고 생명을 건진 홍우원. 상서 홍우원이 과거에 급제하기 전 강원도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날이 이미 저물었는데 점사는 멀리 있었고 서둘러도 역참에 도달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길가에 집 몇 채가 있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사정을 말하고 하룻밤 묵고 가기를 청하니 주인이 허락했습니다. 그 집에는 노부부와 젊은 며느리가 살았습니다. 저녁밥을 먹고 나서 시아버지가 홍우원에게 말했습니다. 집안 제사가 있어 오늘 밤 타처에 가게 됐습니다. 어린 며느리 혼자뿐이니 우리 집도 잘 지켜주시고 편안히 주무십시오. 며느리에게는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우리가 출타하니 집에 너 혼자서라도 손님을 잘 대접해드려야 하느니라. 그리고 노부부는 문을 나섰습니다. 젊은 며느리는 알겠다고 하고 문을 잠그고 들어왔습니다. 한 방에서 함께 자게 되어 며느리는 손님에게 아랫목을 양보했습니다. 자기는 윗목에 앉아 등잔불을 켜고 실을 짰습니다. 홍우원이 며느리를 보니 시골 여자였지만 자못 아름다웠습니다. 마침 시어른도 안 계신데 함께 자게 되었으므로 한번 유혹해보려 했습니다. 깊이 잠든 척하며 며느리 옆으로 굴러가 한 발을 그녀의 무릎 위에 얹었습니다. 며느리는 먼 길 걸어오느라 피곤해 그런가 보다 하고 홍우원의 발을 양손으로 공손히 들어서 내려놓았습니다. 잠시 뒤 또 발을 며느리의 무릎에 올렸습니다. 며느리가 전과 같이 발을 내려놓았습니다. 홍우원은 그 뜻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녀가 강하게 거부하는 것은 아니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또 발을 올렸습니다. 그녀가 비로소 홍우원이 자기에게 흑심을 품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는 그를 불러 깨웠습니다.
홍우원은 깊이 잠든 척하다가 여러 번 부르자 비로소 하품을 하고 기지개를 켜며 희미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녀가 홍우원을 일어나 앉게 하고는 따졌습니다. 책 읽는 양반이라면 의리를 알아야 할 텐데 어찌 남녀가 유별해야 한다는 걸 모르나요? 시부모님께서 나가시며 손님은 양반이기에 의심하지 않고 집을 지켜달라 부탁하셨지요. 그런데도 깊은 밤중에 몰래 불미스러운 마음을 품었으니 양반 행실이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모름지기 문 밖으로 나가서 회초리를 찾아오세요. 홍우원이 이 말을 듣고 부끄러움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얼굴이 온통 빨개져서는 마지못해 문 밖으로 나가 회초리를 찾아왔습니다. 그녀가 바지를 걷고 서라고 명했습니다. 홍우원이 어쩔 수 없이 명에 따랐습니다. 그녀는 열 몇 대를 때리고 훈계했습니다. 내일 시부모님께서 오시면 자세한 사정을 다 말씀드릴 테니 다시는 헛된 생각을 하지 말고 편안히 주무세요. 그러고는 계속해서 실을 짰습니다. 다음날 돌아온 노부부는 손님에게 편안하게 잤는지 물었습니다. 홍우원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밤사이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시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내가 네 정절을 알기에 혼자 남겨 손님을 대접하게 했다. 젊은 남자가 여색을 보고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부드럽고 완곡하게 말씀을 드려 안 된다는 뜻을 보이면 될 것을. 내가 어찌 감히 회초리로 양반의 종아리를 때린단 말이냐. 그러고는 회초리로 며느리를 수십 차례 때렸습니다. 그리고 홍우원에게 말했습니다. 촌 여자가 무지에 양반께 욕을 보였으니 황송하기가 그지 없습니다. 홍우원은 더욱 부끄러워져 고마움을 표하고 떠났습니다. 그날도 수십 리를 가니 날이 저물었습니다. 가까운 곳에 주막도 없어 또 한 총가로 가서 하룻밤 묵고 가기를 청했습니다. 그 집에는 부부 둘만 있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 주인 남자가 말했습니다. 소인이 마침 급한 일이 생겨 십 리쯤 떨어진 곳에 가야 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돌아오겠으니 손님께서는 편안히 주무십시오. 그러고는 처에게 손님을 잘 대접하라 부탁하며 떠났습니다. 여자는 문을 닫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방은 칸막이로 아래 위가 나뉘어 있었습니다. 여자는 아랫간에서 자고 홍우원은 윗간에서 자게 되었습니다. 홍우원은 어젯밤 일을 교훈 삼아 다시는 비뚤어진 생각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여자가 홍우원에게 말했습니다. 윗간이 매우 차가울 텐데 춥지 않으세요? 아랫간으로 옮겨와 저와 함께 주무시는 게 어떠할지요? 홍우원은 춥지 않다고 대답했습니다. 여자가 서너 차례 들어오라 했지만 끝내 듣지 않았습니다. 여자의 하는 짓을 관찰하니 반드시 문을 열고 들어올 듯 했습니다.
홍우원은 등을 문짝에 바짝 대고 밀어서 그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과연 여자는 이리저리 뒤척이며 문지방까지 다가왔습니다. 온갖 방법으로 유혹하다 끝내는 문을 열고 들어오려 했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마침내 버럭 화를 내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젊은 사내가 이 여자와 같은 방을 쓰는데도 정욕 한 점조차 없다니 고자 아닙니까? 어찌 이리도 재미를 모르신단 말이에요. 왁자지껄하게 더러운 욕설을 하며 손님 아니면 남자가 없는 줄 알아요. 했습니다. 발을 들어 앞쪽 창문창을 걷어차고 나가더니 어떤 총각을 이끌고 들어왔습니다. 한참 음탕한 짓을 하더니 끌어안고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얼마 안 있어 남편이 돌아와 곧바로 그 방에 들어갔습니다. 한 칼에 남녀를 죽이고 나와서는 홍우원이 있는 방문 밖에 서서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손님 주무십니까? 누구십니까? 소인은 이 집 주인입니다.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홍우원은 그가 흉악한 일을 저지른지라 매우 두려웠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니 자신은 잘못한 일이 없기에 다른 우려할 일이 있을까 하고 문을 열어 들어오게 했습니다. 남자는 여러 번 절하고 칭찬하며 말했습니다. 나리께서는 정말 대인군자이십니다. 젊은 남자 중에 깊은 밤 밀실에서 젊은 여자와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자면서도 정욕이 일어나지 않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저 여자의 평소 행실을 보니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았지만 증거를 잡지 못했습니다. 어제 보니 나리의 풍모가 뛰어나서인지 여자가 흠모하는 뜻을 두는 것 같았습니다. 소인이 일부러 출타한다 하고는 창밖에 숨어서 몰래 살피고 있었습니다. 과연 여자는 음탕한 마음으로 나리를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나리께서는 꿋꿋이 응해주지 않았지요. 여자는 정욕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웃 총각을 불러와 동침했습니다. 소인이 그 행동에 분을 참지 못하고 한 칼에 그들을 찔러 죽였지요. 만일 손님께서도 확고한 의지 없이 여자에게 유혹당하셨다면 소인의 칼날을 면치 못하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봐왔지만 손님 같은 진정한 대인군자는 없었습니다. 이제 이곳에 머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날이 밝기 전에 소인과 함께 어서 도망치셔야 합니다. 마침내 함께 문을 나섰는데 몇 걸음 가다가 남자가 말했습니다. 소인이 한 가지 잊은 일이 있습니다. 집에 불을 지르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고는 몸을 돌려 돌아갔습니다.
홍우원은 그 남자를 기다릴 이유가 없어서 혼자 먼저 가버렸습니다. 몇 리쯤 가다가 머리를 돌려 바라보니 멀고 먼 곳에 화염이 하늘 높이 솟고 있었습니다. 그 뒤 홍우원은 과거에 급제해 강원감사가 되었습니다. 관할지로 가다가 길을 고쳐 닦는 백성 하나가 빗자루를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고 불러 앞으로 오게 했습니다. 수레를 세우고는 물었습니다. 너는 나를 모르겠느냐? 소인이 어찌 알겠나이까? 아무 해에 이러이러한 사건을 기억하지 못한단 말인가? 남자가 비로소 깨닫고 말했습니다. 소인이 어찌 그 일을 기억하지 못하겠습니까? 홍우원이 감영으로 돌아와서 남자를 불러 대접하니 남자는 찬탄에 마지 않았습니다. 홍우원은 그에게 후한 하사품을 주어 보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옵니다.